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성희 시인입니다. 우리 FM 라디오 방송국 인생은 아름다워의 박성희 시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운대 유람선 야경 한번 밤바다를 즐기려고 오늘 나와봤어요. 지나가면서 이 파라다이스 호텔이 멋지고 또 뭐랄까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시간 즐거우셨으면 합니다. 네, 박성희 시인입니다. 7시 30분 배 시간 여유가 있어서 여기 카페에 올라왔는데요. 카페가 참 예쁘고 좋네요. 그래서 또 한번 영상 담아보고 있어요. 여기 카페 실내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. 네, 지금 7시 배 유람선을 타고 지금 관람하고 있습니다. 미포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 해운대, 저 빌딩 숲이 서서히 불빛을 밝히면서 이렇게 저녁에 운치 있는 해운대의 바다를 감상할 수가 있네요. 낮에 보는 거하고는 또 새롭네요. 배를 타고 보니까 너무 좋네요. 너무 멋있네요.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싶어서 배를 꼭 타려고 제가 마음을 먹어서 오늘 정말 타게 됐네요. 또 휴가와 함께 저도 오늘 휴가를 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너무 멋있네요. 여러분도 감상하세요. 멀리서 보이는 이 저 광안리와 저 이기대, 해운대, 한눈에 다 볼 수가 있네요. 여러분 감상하세요.
너무 멋있네요. 이 빌딩의 멋진 모습이 정말 이 배를 타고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. 진짜 갈매기 나르는 모습, 불빛 속에 바닷물결에 해운대의 멋진 야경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우리 FM 라디오 인생은 아름다워 박성희 시인 MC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늘 7월 마지막 휴가의 끝 시간이죠. 네, 오늘 저도 그 기분을 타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배를 탔습니다. 여러분 너무 멋있네요. 정말 이 바다에서 보니까 이 해운대의 바다와 저 빌딩의 모습들이 너무너무 멋있어요. 시원하고요. 또 갈매기가 이렇게 가까이서 저 하늘 구름과 노을에 물들어져가는 이 바다, 저 갈매기가 다 노리고 있네요. 정말 노을의 운치와 또 밤으로 깊어가는 도시의 야경의 불빛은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것 같네요. 오, 정말 멋있어요. 이 갈매기가 <laughs> 너무너무 예쁘네. 이 갈매기가 계속 이 갈매기가 계속 배를 따라오고 있어요. 또 노을빛에 물들여진 저 하늘, 갈매기, 오, 갈매기를 계속 배를 따라와요. 오, 이 파도 소리, 이 노을빛 속에 물들어져가는 바다 물결이 붉은색으로 점점 보이네요. 저 해운대 빌딩 숲이 정말 한 폭의 그림이네요. 와, 안에 정말 배를 타봐야겠네요. 와, 여러분 감상하고 계시죠? 아, 멋있네요. 정말 해운대의 밤과 또 광안리의 해변 연결된 이 모습들을 한눈에 보려면은 배를 타야 되겠네요. 그래야 감상이 되겠어요. 아, 이 갈매기들이 <laughs> 와, 멋있다. 이 갈매기들이 계속 따라와요, 배를. 아, 바람도 시원해지고. 여러분, 저 앞에 동백섬이 보이시죠? 아, 예쁘네요. 여러분은 지금 우리 FM 라디오 방송국 인생은 아름다워의 박성희 시인 MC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여기는 지금 해운대를 지나서 지금 동백섬 누리마루도 보이고요. 또 위에는 갈매기가 훨훨 나르면서 또 하늘에는 노을빛이 붉게 물들어지고 파도의 물결도 붉은색으로 물들어져가는 정말 아름다운 저녁 노을 속의 해운대, 또 동백섬, 이제 또 눈에 가까워지는 광안대교, 이제 광안리를 향하고 있습니다. 이제 광안리를 감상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멀리 보이는 광안대교도 한 폭의 그림입니다. 와, 오늘의 이 운치와 멋을 더해주는 거는 이 갈매기들이네요. 갈매기들이 계속 배를 따라오면서 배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면서 환호를 소리의 함성을 낼 수 있게 하는 저 갈매기들의 운치 있는 모습, 너무 아름다운 모습들입니다. 우리는 이렇게 인생에 이렇게 흘러가는 물결과 바다 물결처럼 늘 쉬지 않고 열심히 우리 인생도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흘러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가 지금 어떤 길을 향하여 가고 있나, 그 다음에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바른 길을 향해서 제 길을 제대로 정확히 가고 있나, 이런 걸 한번 좀 점검하면서 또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도 필요하지요. 네. 이 모습은 정말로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. 저 정말 너무너무 멋진 부산의 바다를 한눈에, 부산의 유명한 해운대와 광안리를 한눈에 다 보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모습들을 저와 함께하면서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제 광안리로 접어들었네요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.
와, 이렇게 하고 너무 멋있어서 다음에는 또 요트를 한번 타고 감상해 봐야 되겠네요. 요트를 타면 더 분위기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너무 멋있어요. 저기 보이는 누리마루, 아이파크, 갈매기와 저 노을빛의 하늘과 밤으로 가는 저 바다의 물결과 파도 소리, 또 저쪽에서는 불꽃놀이도 해주네요. 와, 불꽃놀이도 함께 해주네요. 멋있네요. 와,
아빠 올 거야.
저기 광안대교 보이시죠?
아니야, 저거 요트.
와, 이제 우리 붉은 물결색으로 보여요. 이제 노을이 이제 진하면서 밤으로 가는 그런 시간이네요. 또 라디오에 방송에 조용필의 돌아와요 부산항에 음악이 흐르고 있습니다. 너무 좋네요. 가족과 함께, 연인과 함께, 친구와 함께, 또 동료들과 함께, 함께 온 동행분들이 다 있어요. 계셔요.
오, 너무 좋아요. 오, 멋있어요. 와.